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대구에서 전해드립니다. 오늘 대구와 경북 지역은 맑은 가운데 찬바람이 불면서 춥겠습니다. 오늘 아침 최저기온은 대구가 영하 영 점 육 도, 안동 영하 삼 점 구 도, 의성 영하 육 도 등 대부분 영하권을 기록했습니다. 경주, 포항 등 경북 일부 지역에는 강풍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낮 기온은 대구 육 도, 안동 오 도 등 이 도에서 팔 도의 분포로 어제보다 일 도가량 낮겠습니다. 대구지방기상청은 어젯밤 비나 눈이 내리면서 도로가 얼어 미끄러운 곳이 많겠다며 교통안전에 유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선거법을 두고 막판 싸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만 예비 후보자 등록이 시작된 지 열흘이 지나면서 후보 윤곽이 서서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한국당 공천을 노리는 후보가 많지만 민주당 역시 전 지역구에 후보를 내기로 해 맞대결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조재한 기자입니다.
뇌물수수로 징역 오 년형이 확정돼 의원직을 상실한 자유한국당 최경환 전 의원 지역구인 경산에는 대구 경북에서 가장 많은 아홉 명의 예비 후보가 등록했습니다. 불법 정치자금 수수로 확정 판결을 받아 역시 의원직을 잃은 자유한국당 이완영 전 의원 지역구 고령성주 칠곡에도 일곱 명이 몰렸습니다. 김부겸 의원 지역구 수성구 갑에는 네 명, 홍의락 의원 북구을에 일곱 명, 유승민 의원 동구을에 여섯 명 등 한국당 현역 의원이 없는 지역마다 한국당 소속 예비 후보가 난립하듯 몰려들고 있습니다. 이십 대 총선에서 대구의 열두 개 지역구 가운데 여덟 명의 후보밖에 내지 못한 민주당 역시 이번에는 모든 지역에 후보를 준비하며 맞대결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경쟁력이 있고 대구를 위해 열심히 해주겠다는 신뢰가 있는 분들이 돼야 되는 것이고, 대구를 위해서 정치하고 대구를 살리는 그런 이제 국회의원들이 이제 배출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또 여당의 또 책무라고 생각하고 있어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말 대구 창당대회를 하는 새로운 보수당이 보수권 통합을 노리느냐 독자 노선을 걷느냐에 따라 양당 대결이 될지 다자간 대결이 될지 지역 선거 구도는 요동칠 전망입니다.
비례에서 소수정당에게 유리하다고 봤을 때 이게 보수정당이 분열될 가능성이 지금 훨씬 크죠. 자유한국당이 가지고 있었던 그 티케이의 맹주라고 하는 위치가 흔들릴 수가 있고.
게임의 룰로 불리는 선거법 다툼이 끝을 향해 가는 가운데 지역에서 총선에 나설 후보들도 서서히 윤곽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재한입니다.
대구시설공단은 도로에 낀 살얼음, 블랙아이스로 인한 사고를 막기 위해서 예방책을 마련합니다. 기온이 떨어지고 비가 내리는 등 기상 악화가 예고되면 야간 순찰반 네 개 조를 편성해 대구 시내 결빙 우려 구간 스물여덟 곳 오십사 킬로미터의 염화칼슘을 미리 살포합니다. 자동차 전용도로 열네 개 구간에 엘이디 표지판을 설치하는 한편 겨울철 도로면 온도 데이터베이스를 마련해 자동으로 눈을 녹이는 시스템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며칠 전 대구의 일가족 네 명이 숨진 사건이 생활고 때문으로 알려지면서 정의당 대구시당은 대구시의 복지 사각지대 해소를 위한 총체적인 점검과 보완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우리복지시민연합은 이들 죽음은 한국 복지정책의 민낯이라고 지적하며 대구시는 촘촘한 사회 안전망을 만들어야 한다는 사회적 요구에 부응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인권운동연대와 대구 쪽방상담소 등은 오늘 오전 열한 시 대구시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시 당국의 대책 마련을 촉구할 예정입니다. 미세먼지 농도가 짙어지는 시기를 맞아 내년 삼월까지 미세먼지 계절관리제가 시행됩니다. 경상북도는 도내 스물일곱 곳을 미세먼지 집중관리도로로 지정하고 먼지 제거 차량을 투입해 집중 관리하는 한편 초미세먼지 경보 발령 시 공공기관 차량 이부제와 관용 차량 운행 제한 조치를 엄격히 시행합니다. 첨단 장비인 이동 측정 차량과 드론을 도입해 미세먼지 오염 현황을 실시간으로 파악하고 민간 감시원 마흔 명을 투입해 사업장의 불법행위 단속에 나설 예정입니다. 민주노총 조합원 수가 설립 후 처음으로 한국노총을 앞질렀습니다. 고용노동부가 지난해 말 기준으로 전국의 노동조합 조직 현황을 조사한 결과 민주노총 조합원이 구십육만 팔천 명으로 전체 사십이 퍼센트를 차지해 한국노총 구십삼만 삼천 명보다 삼만 오천 명 많았습니다. 전체 노동조합 조합원 수는 조직 대상 노동자 천구백칠십삼만 명 가운데 십일 점 팔 퍼센트인 이백삼십삼만 명으로 한 해 전보다 이십사만 삼천 명 늘었습니다. 노조 조직률이 십일 퍼센트를 넘은 것은 이천삼 년 이후 십오 년 만입니다. 이상으로 엠비씨 구삼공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